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동생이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네, 일단 이거 헤어밴드하고 이거 방방이 다리에 있는 건데 잠시만요. 이게 방방이잖아요. 이거 방방이 이런데 이렇게 끼워가지고 방방이 다리인데 이거입니다. 여기 옆에는 좀 지저분해가지고 나중에 설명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이건 달력이고 이거는 어제 갖고 내던 모자이고요. 이거는 색연필, 여기는 가위, 여기는 색연필, 여기는 사인펜이랑 연필입니다. 여기는 제가 이제 5학년 들어가는 교과서 이렇게 모아놓은 건데 이거는 그냥 영어 문제집이랑 비슷한 거고 <clears throat> 이거는 수학 풀이 그장, 수학 풀이장 연습, 그러니까 계산하는 데 <clears throat> 이렇게 있고요. 1층 끝났어요. 여기 이거는 그냥 큰 달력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1층이고 이거는 의자고요. 이거 콘센트 <clears throat> 올라가겠습니다. 근데 이게 1층, 2층, 3층, 4층까지 있어요. 2층, 여기는 텅텅 비었고 이건 스탠드고요. 여기는 다 미술용, 이거 아크릴감, 이거 팔레트, 아니 이거 물통, 이거 팔레트, 이거 수채화 물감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는 거의 다 이게 준비물인데 딱 풀, 아이클레이, 수저 하고 핸드크림, 이거 이렇게 통, 네, 포장용품, 네, 그런 거, 풀 그런 거 있습니다. 이뱅 당첨됐을 때 받은 것도 있고, 이건 필통이고, 이거 도장도 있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아무 종이나 없고, 여기까지는 파일, 그러니까 가림판에 있는 그런 자료들. 여기까지 가림판이고, 이건 학교 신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공책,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수학 문제집, 이건 학교에서 전체생이 쓰는 공책, 이거는 그 유치원 졸업 <clears throat> 그 장, 졸업장 그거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영어 문제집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민주시민 346 건데 <clears throat> 쓸지 안 쓸지 몰라가지고 여기다 넣어놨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피아노 그런 거입니다. 한 권 더 있는데 <clears throat> 그거는 저기 여기다 있고요. 아, 얘 방을 다 소개해버렸네요. 거의 다. 아무튼 여기 위에는 으아. 여기는 그냥 CD나 그런 거 있고, 여기는 연필이고요. 이거는 파스네, 이것도 미술 자료입니다. 이건 액자인데 얼굴이 있어가지고 제 얼굴이. 이것도 다 엄마가 쓰시는 거고요. <clears throat> 얘는 고글 스키 제가 배워가지고 고글, 필통, 이거 리코더 뚜껑, 이거는 방수팩, 카메라 방수팩, 이거 안경, 이거 케이스입니다. 예전 케이스. 연필 색연필, 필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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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카리나, 악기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작은, 이렇게 세로가 크기가 작은 파일이고, 이거는 그냥 여기에는 지갑이 여기 있었는데 제가 잠깐 꺼내놨고요. 이거는 거치대 할 때 쓰는 거, 자주 사용하는 거, 이거는 핀 이고, 여기는 그냥 거북이 틀, 이거는 배터리 그거, 도장, 이거는 후레쉬, 근데 잘 안 나와. 이건 자석입니다. 네, 이거는 포스트잇북, 이거는 도서관 책, 요거 이렇게 3개, 일러스트북, 이거 공책, 여기도 이거는 공책이고요. 여기는 수첩. 이거 보라색은 마법의 책인가? 네, 그거고, 이것도 수첩, 이것도 수첩입니다. 이거는 그 한자 그거고요. 이거 수학 문제지. 이거 수학 익힘제 4학년 2학기 거. 이것도 수학 시험지 학원에서 푼 거하고 다 모아놨고요. 요점 정리 돼 있는 거. 이거는 엄마가 읽는 건데 오래됐어요. 이거는 여자들이 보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고, <clears throat> 여기 이것도 여자들이 보는 그런 건데 다 봤어요. 여기는 다 이제 다 Y책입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네. 이렇게 책상 소개를 해봤는데, 아, 맞다. 위에 안 했구나. 이거 2편이에요. 2탄의 2편. 아까 그게 잘려줘가지고 편집하려 했는데 지금 5분이 넘었더라고요. 비바비디오밖에 없어가지고. 그 뭐지? 키네마스터인가? 그거 깔려 했는데 그게 제 핸드폰하고 버전이 안 맞다네요. 이거는 꽃이고요. 제가 음악회, 그 피아노 음악회 갖다 받은 거고, <clears throat> 이거는 그 엄마가 쓰는 POP 소개했을 때 소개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물감이고요. 여기 뒤에는 POP 소개했을 때 그 이거 소개해드렸어요. 이거는 다 앨범, 이것도 다 앨범. 이거는 상장, 제 상장이고요. 이것도 앨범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책상 소개를 다 해봤는데요. 네, 전체 사진 이렇게입니다. 네, 나중에는 방 소개 한번 해볼게요. 신청이 들어왔었는데 그때는 책상 소개밖에 안 해가지고. 네, 그럼 이때까지 캔디마카롱이었습니다. 안녕.